안녕하세요, 축구괴짜입니다. 맨유 내부 기자로 공신력이 높은 ESPN의 소속의 마크 오그덴이 가지고 온 속보와 Here We Go로 유명한 공신력 끝판왕 파브리지오 로마노도 연이어 낸 기사에 현재 맨유 팬들은 물론이고 프리미어리그 팬들까지 설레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top class 센터백 중에서도 top class인 레알 마드리드의 라파엘 바란이 현재 맨유와 협상 중이라는 소식인데요. 앞서 제이든 산초 영입 확정으로 들뜬 기분이 가라앉기도 전에 나온 이번 소식은 영입 확정이 아님에도 괜히 맨유 선수가 된 것처럼 설레발을 치고 싶게 만드는 빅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라파엘 바란이 최근 레알 마드리드와 재계약을 거절했다는 소식은 나왔기 때문에 이적은 어느 정도 예상했지만 그 대상이 맨유가 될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우승 4회, 라리가 우승 3회, 월드컵 우승 1회를 20대 중반에 모두 이뤄본 top class인 수비수인 라파엘 바란이 프리미어리그에 온다? 그리고 오는 팀이 맨유다? 와, 이건 정말로 생각만 해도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만약 라파엘 바란이 맨유에 온다면 상상만 해도 대박일 것 같은 장면 3가지를 떠올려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떠올리는 장면은 현재 해리 맥과이어의 센터백 조합입니다. 이 장면은 정말 맨유 팬으로서 제일 기대하는 장면인데요. 전진 수비와 강한 몸싸움으로 상대 공격수를 제압하는 해리 맥과이어와 그의 전진 수비로 생긴 수비 뒷공간을 스피드가 빠르고 깔끔한 수비 스킬을 보여주는 라파엘 바란이 커버한다? 이건 정말로 후방이 너무 든든해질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에릭 바이의 부상과 린델로프의 아쉬운 스피드와 경합 문제로 항상 해리 매과이어 짝을 누구로 해야 하는 고민이 있었는데 바란이 정말로 맨유에 온다면 드디어 이 고민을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짜 퍼디치 이후 최강 센터백 조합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떠올리는 장면은 축구팬이라면 좋아할 만한 장면이 아닐까 싶은데 바로 손흥민의 역습을 차단하는 라파엘 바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다시피 라파엘 바란은 전성기의 오바메양도 속도로 제압할 만큼 빠른 발을 가지고 있는 수비수로 상대 역습을 차단하는 능력이 매우 좋습니다. 그런 라파엘 바란이 역습 최강 선수인 손흥민을 스피드로 차단한다? 와, 이건 진짜로 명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의 two shot을 매 시즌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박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떠올리는 장면은 리버풀의 반다이크와 유럽 센터백 1인자를 가리는 대결 구도가 떠오릅니다. 190이 넘는 키에 빠른 발 수비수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라파엘 바란과 반다이크는 솔직히 유럽 내에서 1, 2위를 다투는 world class 센터백들인데 이 두 선수가 맨유와 리버풀이라는 라이벌 관계에서 만난다면 더욱 멋진 장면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트피스 상황에서 공중볼을 차지하기 위한 두 선수의 치열한 몸싸움이 떠오르는데요. 중계 카메라에 잡히는 두 수비수의 대결신이 정말로 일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며 이번 라파엘 바란이 맨유에 온다면 정말로 기대되는 장면 세 가지를 떠올려봤습니다. 비록 설레발로 시작해 만든 영상이었지만 맨유 팬이라면 이번 라파엘 바란 소식에 한 번쯤은 생각해봤으면 하는 행복한 상상에 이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돌아오겠습니다. Coming soon!